자, 이제 110페이지에 1차 함수 그래프의 성질과 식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어떤 성질이 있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배웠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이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는 시간이야. 우리가 1차 함수라고 하면 y는 ax 플러스 b의 꼴로 나와 있어야 되고 a는 반드시 0이면 안 돼요. 그쵸? 여기까지 배웠고, 거기에 a를 이제 뭐라고 이름을 지었느냐? 기울어진 정도를 나타내서 얘를 바로 기울기다라고 얘기했고, 기울기. 이때 b를 뭐라고 했지? B는 뭐라고 했어? 그래, y절편이라고 얘기했어. 그쵸? 그래서 두 개의 특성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살펴볼 거야. 그쵸? 그래서 어떤 성질이 있었느냐? 1번 기울기에 대한 성질을 보니까, 자, 첫 번째 A에 대한 성질은 뭐가 있었냐면, 이 기울기가 0보다 크게 되면 그래프가 어떤 형태로 나왔는지 생각해보자. 0보다 크게 돼. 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여기다 한번 그려볼게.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0보다 크면 이 기울기가 0보다 크게 되고 그 값은 오른쪽 위로, 그치? 오른쪽 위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증가 그래프가 되더라 얘기, 그쵸? A가 0보다 크면 이거이면 위쪽, 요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증가 함수가 되더라 얘기, 그쵸? 증가 함수. 그 다음 두 번째로 A가 0보다 작게 되면 어떻게 되더라? 당연히 A 값이 0보다 작게 되면 오른쪽 아래로. 왜? X가 증가할 때 Y 값이 감소해야 되잖아. 그래야 기울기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어떻게 돼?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나오게 되더라. 내려오게 되더라. 그래서 내려오게 돼요. A가 0보다 작을 때는 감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감소 함수가 이렇게 되더라. 됐죠? 그런데 또 이 수에 대한 특성도 있었어. 어떤 수에 대한 특성이 있었냐면, 얘를 y는 2x라고 한다면 y는 만약에 1x는 이렇게 되겠지. X값이 1일 때 y값이 뭐라고? X값이 얘를 1이라고 하고 y는 2가 되면 여기가 x가 1일 때 y가 1이면 이렇게 y는 x인 그래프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결론은 x가 1일 때 이 숫자가 만약에 3이었다라고 하면 1일 때 3으로 더 올라갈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맞아요? 그리하여 자, 절대값 a가, 자, 이 절대값 a가 이 기울기가 클수록 클수록 이 y축에 붙을 수밖에 없지. 1일 때, 2일 때, 3일 때 기울어지는 정도가 더 커지니까 쭉 클수록. 양수만 그런가? 음수도 마찬가지. 얘가 마이너스 2라고 한다면 y는 마이너스 2x면 마이너스 3x는 1일 때 마이너스 3까지 더 내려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y축에 더 가까운 이렇게 붙는 그래프가 되겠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절대값 a가 클수록 y축에 붙는다, 가깝다, 예, 가깝다, 가깝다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래서 기울기의 특성은 양수이면 오른쪽 위로 올라가, 음수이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 그치? 다 이유가 있어. 왜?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니까. 그쵸? 그 다음 a가 클수록 y축에 가깝다. 왜? 더 숫자가 크니까 더 가깝게, 더 높이, 더 아래로 이렇게 떨어져야 하므로 y축에 가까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려보시면 알아요. 자, 이제 두 번째 b는 뭐냐? 두 번째 이렇게 보니까 이 b는 y절편을 얘기하죠. y절편을 얘기하는데 이 y절편이란 아주 단순해요. B가 0보다 크면 이 그래프에서 봐. 이 그래프에서 x축 위에 y절편이 이렇게 쓰면 y절편이 0보다 크다. 됐죠? 자, y절편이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되죠. y절편이 0보다 작을 때는 자, 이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이 x축 아래에 있는 0보다 작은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럼 퀴즈 한번 할게요. 자, 여러분들 빠르게 칠판에 있는 문제 풀어볼게요. y는 ax 플러스 b라는 1차 함수인데 a는 0보다 작고 b도 0보다 작습니다. 라고 나오면 제일 먼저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때, 개형이라는 것은 대략 그린 그림이야. 그래프. 자, 보면 y절편이 0보다 작으니까 y절편 0보다 작은 애를 먼저 찍어. 자, 먼저 찍고 그 다음 기울기가 0보다 작으니까 오른쪽 위로 가야 돼, 오른쪽 아래로 가야 돼. 그쵸? 오른쪽 아래로 쓱 그어버리면 이렇게, 아, 얘는 2, 제2, 제3, 제4, 4분면을 지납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됐죠? 자, 그리고 나서 필수 예제 3번 문제 이제 풀어보도록 같이, 필수 예제 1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1번 오른쪽 다음을 만족시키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식을, 아, 뭘 읽는 거야? 자꾸 잘못 읽네. 다음을 만족시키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1차 함수의 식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좋아요. 1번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오른쪽 위로 향하는 직선 어떻게 돼야 되지? 함수. 얘들아, 오른쪽 위로 갈수록 어떻게 돼? 기울기가 양수인 걸 찾으라는 얘기야. 그쵸? 기울기 양수 빨리 찾아봐. 기역. 그쵸? 필수예 1번 여기다 쓸게.
보니까 위로 향하는 기울기가 양수인 거 기역 찾아야 되고, 그 다음 뭐야? 니은 아니고, 그죠? 디귿 맞죠? 기울기 양수, 리을 아니고, 미음 맞고, 이렇게 찾는다는 얘기야. 뭘 보고? Y는 예를 들면 이런 거 2x 플러스 1이야. 그럼 얘가 양수잖아. 양수인 거 찾으라고. 그쵸? 두 번째 2번 오른쪽 아래로, 즉 기울기가 음수인 걸 찾으세요. 기울기 음수인 걸 여러분들이 찾아내시면 되겠고요. 자, 3번. 자, 3번 보면 x값이 증가하면 y값이 감소하는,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는 게 뭐야? 그죠? 이게 뭐예요? 기울기가 음수, 기울기 음수를 찾으면 된다 이 얘기인 거잖아. 그쵸? 기울기 음수인 것을 찾으세요. 즉 2번과 3번의 같은 내용이죠. 자, 4번 뭐라고 나와있냐면 y축에 가까운 직선. 자, y축에 가까우려면 절대값 a가 커야 돼요. 절대값 a가 클수록 y축에 가깝기 때문에 4번은 보시면 y축에 가까운 절대값이 큰 게 누구 있어? 기역 1이죠. 기울기 1이고 니은 2분의 1, 디귿 3, 리을 마이너스 6, 미음 2. 그래서 가장 가까운 것은 4번 절대값 a가 큰 수를 찾아라. 뭐라고? 그래서 리을을 찾을 수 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해서 질문 있으면 빠르게 스탑하고 선생님께 질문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필수예제 2번 갈게요. 필수예제 2번 봤더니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요. 2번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살폈더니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y는 ax 플러스 b더래. 이때 a는 0보다 어떻게 돼 있어? 기울기가. 그렇죠? 0보다 커야 됐고, y절편은 왜 0보다 커? 오른쪽 위로 가니까, 그쵸? y절편 b는 0보다 x축 아래 있죠? 음수잖아, 음수. y절편은 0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